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Chung choon sup입니다. 드라이버 샷이 엄청 멀리 와서 현위치가 핀으로부터 80m 지점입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여러분들 가슴이 뛰기 시작합니다. 핀에 붙여서 버디가 막 머리에 그려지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많은 경험 결과 이러한 아주 좋은 찬스에서 공이 많이 감겨서 왼쪽으로 확 가는 공이 생겨서 터무니없는 어프로치를 또 하게 되는 아주 어처구니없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예, 그걸 한번 여러분들 상상하시면서 그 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0m 거리에서 핀을 보고 이제 버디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아주 잔뜩 긴장돼 있죠. 이제 샷만 잘하면 버디가 이제 바로 나올 상황입니다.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 좋은 찬스에서 공은 엄청나게 감겨서 공이 왼쪽으로 도망갔습니다. 자, 이런 현상이 왜 나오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클럽을 잘 봐주십시오. 여러분들 턴오버와 릴리즈 많이 하시죠? 예, 일단 여러분들이 열려있는 헤드를 닫는 과정에서 숏아이언은 이렇게 닫힙니다. 또 헤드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빨리 닫히는 경향이 있고, 클럽 자체가 짧기 때문에 양손의 움직임에 빨리빨리 순응을 해서 클럽이 이렇게 닫히는 현상이 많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런 생각이 없으면 공은 왼쪽으로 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런 것을 잘 해결하고 공을 똑바로 핀을 향해서 보낼 수 있는 해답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칩샷 올카바 스윙입니다. 자, 칩샷 올카바는 임팩트 순간에 한 번도 헤드를 돌리지 않습니다. 예, 그대로 헤드가 스퀘어죠. 항상 스퀘어입니다. 자, 헤드를 스퀘어로 두고 왼쪽 힙으로 스윙을 리드하기 때문에 일관된 스윙을 하고, 특히 이러한 상황에서 효과를 크게 나타내는 것이 바로 칩샷 올카바 스윙입니다. 자, 칩샷 올카바 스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윙 크기는 오른쪽 어깨에서 왼쪽 어깨 정도면 충분하게 이 거리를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80% 스윙 크기로 하는 거죠. 자, 힘은 100% 힘을 주고 스윙을 하십시오. 칩샷 올카바 스윙으로 합니다. 백스윙. 그리고 스윙은 왼쪽 힙으로 하셔야 됩니다. 예, 핀에 잘 붙었군요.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뜻하지 않게 공이 감겨서 왼쪽으로 간 공은 여러분들 다시 어프로치 해야 됩니다. 칩샷 올카바는 그저 80% 스윙 크기와 100% 힘으로 공을 쳐주면 공은 무난하게 핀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이제 버디 잡으러 한번 가보셔야죠. 예, 핀에 잘 붙었군요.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